이렇게 판매를 하네요, 제품을요. 아, 작년부터 이 꽃을 가꾸기 시작한 거는 삼십 년.
예. 한 삼십 년.
와, 이렇게 지금 이게 삼십 년 텃밭입니까?
예, 요게 여섯 알 갖고 시작한 거예요.
와, 여섯 알 가지고, 와, 삼십 년에 이 땅이 한 얼마나 됩니까, 평수로?
이게 이쪽, 이쪽에는 저희 집은 삼백 평이고 저쪽에 육백 평.
와, 삼백 평, 육백 평. 와.
천여 평 되죠. 저 아파트 있어요.
아, 저기 밭도, 저것도 우리 여사님 밭입니까?
예.
땅 부자님이시네, 여사님.
다들
<laughs> 이야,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네. <laughs> 아니, 이렇게 멋진 터에다가, 와, 어떻게 이런 걸 갖다가 진짜.
예, 올라가 보세요. 하니까 작년부터 판매를 했거든요.
아, 튤립을요.
그래갖고 요 수입해서 그냥 심어가지고 밭에다 심어서 이제
아, 아, 수입해 가지고 심어 가지고, 아, 아름다운 튤립입니다. 와, 수선화입니다. <gasps> Oh my God. 우와. <laughs> 이야, 삼십 년을 가꾼 곳이랍니다, 여기가. 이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요, 이 앞에 튤립이 보이네요. 튤립도 있고, 이렇게 모종을 심어서 이렇게 판매를 한답니다. 자, 여기 화성시 서신면 매화리입니다. 여기는 매화리에, 아, 진짜 저기 땅 전체가 우리 또 이 집 우리 방금 여사님이신데 제가 얼굴을 영상을 못 찍겠고, 와, 너무나 순수하십니다. 예. 자, 신주소는 이렇습니다. 매화 삼길 십구. 어, 번지수로는 매화리 삼백이십팔 다시 삼 번지인가 그렇더라고요.
이런 것도 괜찮잖아요. 스카리. 여기가 이제 외식 안 그냥 여럿이고.
진짜 그 찻집을 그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차, 아, 저기 살구나무.
요건 살구나무 살구꽃. 예.
와우. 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넓은 땅에 삼백 평, 육백 평, 저기는 몇 평이나 됩니까? <laughs> 천 평.
그거는 한 천 평 되고 맞아요.
<laughs> 야, 감,
저 이제 저 요양원 뒤에 거기도 한 이천 평 땅은 되는데 한 천 평 정도 심었을 거예요.
예. 이, 예. 아니, 서신면에다가 수선화를 그냥, 그냥 막, <laughs>
그것뿐이 아니에요. 저기 장애리 이제 선산이 육백 평인데 거기도 한 삼백 평, 삼백 평 넘게 심었을 거예요.
예. 와, 예. 삼백 평 있고. 와우, 이야.
한 사백 평 정도 수선화 심어놨어요. 그냥 오는 사람 가는 사람 구경하는 거예요.
그 찻집을 꾸며 놓으시면, 자제분 시켜가지고 찻집을 하면 차도 마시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힐링도 하고 얼마나 산책길로 하고, 이게 지금 산책길이잖아요. 와, 정말 멋지겠습니다. 하여튼 그, 구경 잘하고 합니다, 여사님. 예, 건강하세요.
예.
예. 아, 반대편 천평도 한번 구경하러 가, 가보겠습니다.
예, 가보세요.
예.
거기는 이제
예. 와, 서신면에 정원이 있습니다. 와, 세상에 이런 곳이. 와, 천평입니다. 천평. 수선화. 와, 진짜 땅 부자님이시네. <laughs> 이야, 저기서부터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천평이랍니다. 이 우리 방금 여사님이신데 방금 영상을 잠시 올려드렸는데 꼭 구경하러 오시랍니다. 그리고 저는 와, 만약 이 주변에다가 찻집을 하나 차려 놓으면은, 커피숍을 하나 차려 놓으면은 차 한잔 마시고 산책도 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와, 진짜 이 집이 딱 찻집 하셨으면 멋지겠는데, 아, 우리 여사님이 이 집을 딱 찻집을 꾸며 놓으시면, 야, 그러면은 진짜 명당입니다, 명당. 와우. 자, 제이 탄 저는 어, 매화리 우리 그 수선화 수선화 꽃밭을 영상을 담고 다시 어, 서신면 주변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부도 수원 송산 가는 길이네요. 어, 방금 보였던 어, 거기 터밭 천평. 어우, 우체국도 있고요. 어, 사백 번 버스도, 아우, 제가 타고 왔던 버스네요. 아, 평화롭습니다. 요즘 대한민국 교통이 너무나 잘 돼 있습니다. 이게 버스가 제 시간에 따박따박 진짜 잘 옵니다. 자, 서신면 주변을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제 외발힐 전국여행은 계속됩니다. 와, 우리 저 여사님 대단하십니다, 진짜. 아, 여기는 서신면 버스, 아, 택시 정류장이네요. 자, 서신 감리교회도 보이고 아름다운 서신면을 오늘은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자, 방앗간도 있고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지만은 또 제가 이 국토 대한민국 구석구석 방방곡곡 영상을 담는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아, 타임머신. 오, 여기도 커피숍이 또 멋진 게 하나 있네. 자, 이제 서신중학교까지 가보겠습니다. 어, 카페 에이치와이디. 아, 영어, 영어 이름보다 우리나라 이름이 좀 안 좋을까요? 어.
서신중학교 후문이랍니다. 자, 저는 영상을 여기까지 담겠습니다. 서신중학교 온 김에 또 서신중학교 영상을 한번 담아볼게요. 아, 서신중학교입니다. 창조관이라고 보이고요. 어우, 어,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보이네요. 반갑습니다. 서신중학교 동창회 꽃집이네요. 아, 여기까지는 제가 이제 외발일이 갈 수가 없네. 자, 이렇습니다. 서신면을 오늘 담아 보았습니다. 오, 학교가 문이 잠겼습니다. 서신중학교입니다. 와, 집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와, 학교 담벼락으로. 아우, 산타페 멋있습니다. 자, 서신면. 서신중학교까지 영상을 담네요. 음. 서신중학교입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 구석구석 외발일로 전국 여행은 계속됩니다. 자, 다시 아랫길로 한번 가볼게요. 아, 왜 이렇게 산책길이 있네요. 저렇게. 아까 저쪽이 행정복지센터였는데 서신면 세차장도 있고 돼지, 아싸다 돼지골. 아름다운 서신면, 화성시 서신면 수협이네요. 수협 건물. 자, 양자광. 자, 농협 하나로마트. 아까 서신, 서신 사거리였죠. 예. 서신 사거리에서 바라본 서신면입니다. 낙지 칼국수. 오, 낙지 칼국수라는 제품도 있구나. 해물 칼국수는 들어봐도 낙지만 넣고 또 이렇게 칼국수를. 아까 우리 천평 규모의 땅, 수선화 밭. 와. 자, 한 십 분간 신협 건물도 있고요. 이제 다 왔습니다. 서신사거리 매화리. 자, 한 바퀴를 돌아봤네요. 음, 여기는 서신사거리고요. 정면에 보이는 곳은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자, 서신면을 한 바퀴 오늘 돌아보았습니다. 자, 드디어 다시 송옥주 국회의원. 아, 근데 송옥주 국회의원은 제가 처음 들어봅니다. 자, 아름다운 서신면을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파란하늘파란세상 전국 여행 구석구석 방방곡곡 투어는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와, 송림밭이네요. 송림밭. 크, 멋집니다.